할렐루야! 오늘은 세번째 계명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의 말씀. 오늘은 십계명의 세 번째 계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입니다. 여기서 망령되게의 원어적인 뜻이 뭐냐면 거짓을 위하여 또 범죄를 위하여입니다. 그러니까 거짓을 위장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르다의 원어적인 뜻이 뭐냐면 들어올리다, 사용하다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 올려서 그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자, 종합해보면 이런 것입니다. 악의적인 의도로 남을 정죄하기 위하여 또는 자신의 거짓을 위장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은 단순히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무례하게 사용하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범위가 더 넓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상대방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행위까지도 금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날의 교회들과 성도들은 이 세 번째 계명을 잘 지켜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이고 또 이곳 미국에서도 교회 안에서 많은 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분쟁, 또 교파 간의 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두 진영이 있으면 저마다 자신 있게 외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응원하시고 당신들을 벌하실 것이다. 이렇게 서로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는 맞고 너는 틀렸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쪽에서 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으면 하나님은 어느 편에 서야 할까요? 어느 편에 손을 들어줘야 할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더 세게 부르면 하나님이 그쪽 편에 서실까요?
분명하게 알아두어야 할 것은 분쟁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 뒤에 숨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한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분명히 자신에게도 잘못이 있고 나도 죄인이다 라는 것을 스스로는 알고는 있지만 그것을 당당하게 드러낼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숨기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면서 하나님 이름 뒤에 숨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결백하다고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기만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 이름 뒤에 숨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이름 앞으로 나와서 떳떳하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 이름 앞에 나와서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못난 사람입니다. 내가 잘못이 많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존재를 인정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십니다. 그래서 다툼과 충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셨으니 나도 당신을 용서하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알고 보니 내 잘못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더 낮아지는 사람, 겸손한 사람, 상대방을 사랑으로 포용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진정한 승리의 면류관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누구라도 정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는 것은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무례하게 발설하지 말아라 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서 나의 죄악됨을 숨기고 자의적으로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어서 상대방을 정죄하는 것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에게 더 필요한 말씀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 눈에 거슬리는 사람들이 보이게 됩니다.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 나의 교리에 맞지 않는 사람, 나의 신앙 스타일과 다른 사람.
그러한 사람을 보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그러한 사람들을 험담하거나 미워하거나 충돌하지 마시고, 그러한 사람들이 보인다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하였다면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상대방을 사랑으로 감싸주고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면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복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세 번째 계명을 충실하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용서하고 품어주고 이해하고 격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서 고귀한 하나님의 이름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이름 뒤에 숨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이름 앞에 당당히 나와 죄인된 나의 모습을 인정하며 항상 겸손하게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능력의 이름, 구원의 이름, 그 이름 예수.